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청소 시작인가요? 무슨 소리죠? 진행을 해볼까요? 네. 제가 뭐 그냥 뭐 갑자기 생각난 얘기인데 이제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공연을 항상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는. 오늘은 원래 정훈이랑 이제 이완이는 그대로고 제이도 그대로인데 원래는 이제 찬영이가 건반을 왜 안 왔더라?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또 이제 새로운 그 진석? 준석? 어디 사는 누군지 안 나와요.
저 서울시 협정동에 살고 있는 이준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뭐 오랜만에 공연이니까 뭐 아시겠지만 니들이 얘기 좀 해야지.
네, 안녕하세요. 밴드마스터 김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이사를 가요. 원래 양재 살았는데 연남동으로 이제 다다음 주에 이사갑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사는 차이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성수동 살고 있는 제리 아카 박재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까 성규 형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소리 질러.
뭐.
아, 인사했구나. 아, 여튼 참 저한테는 너무 든든한 동생들이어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사실 생각해보니까 공연 끝나고 같이 술이나 먹을 줄 알았지 뭐 따뜻한 말 한마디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그럼에도 참 마음속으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또 같이 함께 공연을 만들어가는 친구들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2주 전이죠. 무한대 집회 인피니트 팬미팅을 여기 옆, 아니, 바로 옆 맞죠? 네. 그곳에서 아주 오랜만에 시원하게 소나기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소나기를 직접 만났거든요. 이제 노래 가사는 이겨줄게 이따위 소나기 뭐 이런 건데 제가 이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네. 그때 소나기를 만났을 때 저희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때 소나기를 보면서 우리 노래 듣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저는 안 들었지만 <laughs> 누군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한대 집회를 정말 오랜만에 했어요. 한 7년, 7년이랍니다. 여러분 7년이에요. 틀리지 마세요. 7년입니다. 7년 만에 아주 성황리에 그냥 이거 뭐 제 공연이지만 뭐 저도 인피니트니까 제가 그날의 얘기를 좀 못다한 얘기를 하자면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저는 여태까지 제가 데뷔한 지 이제 한 14년이 됐는데 전 한 번도 공연하면서 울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갑자기 무한대 집회 마지막 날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이게 막 이렇게 사람들에게 옮겨질 거라고 <laughs> 생각을 못하고 그게 너무 눈물이 나니까 그 민망한 마음에 제가 이렇게 헛소리를 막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빨리 무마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막 8월 3, 4일 얘기하면서 제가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막 일파만파. 이런 생각이 났어요. 제가 얼마 전에 디어 에반 핸슨이랑 공연을 했는데 거기서 에반이 거짓말을 했다가 어떻게 연설을 하게 되고 그게 SNS 올라가면서 일파만파. 그래서 <laughs> 제가 심지어 제가 에반 역할을 했는데 무한대 집회에서 제가 울었던 게 여기저기 막 그래서 아는 연출님이 왜 내 알고리즘에 네 눈물이 뜨지? <laughs> 부터 같이 디어 에반 핸슨 공연했던 강현이가 너 왜 질질 짜고 있냐. 저랑 동갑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거부터 해가지고 또 누구 있었더라? 저희 보컬 쌤도 울으셨던데요? 공연에서. 많은 분들이 저를 조롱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제가 무슨 내 인스타에 진짜 저 인스타 잘 안 하잖아요. 네. 나름 이제 콘서트 하니까 <laughs> 포스터 올렸는데 댓글에 다들 저를 조롱하기 바쁘더라고요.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장난으로 헛소리 하면서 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지만 그거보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해명을 하자면 <laughs> 해명을 하니까 좀 구차하지만 <clears throat> 뭐랄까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저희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준비했던 과정, 그리고 어떤 많은 분들의 기대도 있었고 뭔가 우리가 받는 그런 압박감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작년에 저희가 다시 앨범을 내고 콘서트도 하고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무한대 집회도 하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막 그걸 보상받는 그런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네, 구차하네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때 영상들 지울 방법이 없지만 그럼에도 뭐 그렇게 부끄럽죠. 부끄럽네. <laughs> 좀 창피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그런 의미의 눈물이었다. 제가 근데 너무 당황해서 그때 그런 설명을 하지 못하고 계속 이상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서 예, 여튼 그런 눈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요즘에 공연 준비하면서도 킹키부츠 10주년 공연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제가 20년, 22년에 이어서 세 번째로 또 찰리 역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10주년이니만큼 더 열심히 해보려고. 그쵸, 10주년? 내가 몇 년도에 한 거지? 그럼 20년, 20년, 22년도 했었고. 그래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어 에반 핸슨에 이어서 또 뮤지컬도 할 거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다 목격담이 올라와가지고 또 요즘에 또 다른 새로운 촬영도 하고 있어서 또 그걸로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일정이 제가 <laughs> 이걸 공연을 하면서 뮤지컬 준비를 하면서 그걸 하는 게 사실 힘들었는데 그냥 뭐 지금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너무 제가 요즘 공연만 하다 보니 공연장이 아니면은 만나볼 수가 없으니 근데 뭔가 다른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정말 열심히 짬을 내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이제 공연이 하고 내일까지 하고 서울콘 이후에 한 달 동안 제가 또 해외에서 공연을 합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또 공연을 하고, 그리고 대만, 그리고 태국 방콕에서 하고, 그리고 홍콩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네 군데. 제가 홍콩, 대만에서는 공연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말레이시아랑 방콕에서는 솔로로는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신기해요. 그렇게 많이 해봤는데도 혼자서 하는 공연도 다르니까. 그래서 저도 많이 기대하면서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때 보실 수 있는 분, 아, 너무 멀죠? <laughs> 하지만 열심히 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시간이 빠르게 흘러서 상반기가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얼마 전에. 아, 올해가 이제 끝나가겠구나 벌써. 난 또 한 살을 먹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진짜 시간이 참 빠르다. 그래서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반기도 다양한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무대는 좀 잔잔하게 앉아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원래는 더 높이 올라가려고 했는데 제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해볼까요? 네. 다음 곡 가볼게요.